안녕하십니까. 식품의약품안전처 첨가물 포장과 최재천 연구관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 식품의약품 안전평가원은 코로나19에 따른 집콕생활로 사용이 늘고 있는 식기세척기를 소비자들이 가정에서 안전하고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세척 효과는 높이고 세척제 잔류는 낮출 수 있는 사용 정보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식기세척기를 사용하기 전에는 손설거지와 마찬가지로 사용한 식기에 음식물 찌꺼기를 제거하고 따뜻한 물에 미리 불리면 세척 효율이 증가됩니다. 식기세척기에 그릇을 넣을 때는 식기 표면에 잔류물을 잘 제거하고 세척제 잔류를 줄이기 위해 음식물이 담기는 부분이 아래로 향하도록 하되 밥그릇처럼 오목한 그릇은 엎어놓고 편평한 접시는 세워 넣어야 합니다. 세척기의 세척제는 반드시 세척기 전용 제품을 사용해야 하는데, 만약 일반 세제를 사용하여 거품이 많이 발생하면 오히려 세척 성능을 떨어뜨리고 감전, 화재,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세척제는 권장량에 맞게 사용해야 세척 효율도 높아지고 세척제가 잔류되지 않습니다. 한편 식약처는 식기세척기를 사용하고 있는 273개 가구를 대상으로 세척제 잔류 여부 실태를 조사했습니다. 조사 결과 258개 가구에서는 세척제가 거의 잔류하지 않는 수준이었으나 나머지 15개 가구는 세척제가 잔류했습니다. 식약처는 반드시 세척기 종류별 제품 사용법을 따르고 세척제, 헹굼 보조제는 권장량만 사용할 것을 당부드립니다. 더불어 올바른 가정용 식기세척기 사용법은 식약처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